자, 우리 노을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실장입니다. 자, 노을 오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을 오늘 간만에, 자, 간만에 굉장히 장대 양봉으로, 자, 지금 십오 퍼센트 정도의 지금 급등 흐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런 식으로 거래대금, 거래량도 강력하게 터트리고 있고요. 자, 지금 현재 시각은 오후 열두 시 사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열두 시 사십 분 지나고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최근에 이런 식으로 급락을 하고 있다가 한꺼번에 이런 식으로 앞에 있는 매물들을 소화를 하면서, 자, 그리고 모든 이평선들을 강력하게 돌파를 하고 다시 한번 구름대로 진입을 하는 이런 모습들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겠고, 이따가 차트 분석 다 해드리겠지만은, 자, 전체적인 흐름에서 봤을 때 오늘의 이 장대 양봉이 굉장히 의미 있는 장대 양봉이다. 그래서 기준봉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물론 이제 지금 아직 자, 오후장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안 됐기 때문에 이게 밑으로 다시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은 단기 매물들이 아직 너무 많이 쌓여 있어요. 자, 그래가지고 지금 내려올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은 오늘 이런 식으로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거, 자, 세력들이 위로 끌어올려 줬다라는 거, 자, 특히나 만약에 이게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앞에 있는 단기 매물들을 소화를 해주는 캔들로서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오늘은 무조건, 자, 무조건 긍정적인 신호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거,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 어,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자, 그러면 앞으로, 자, 앞으로 어떻게 되냐, 자, 앞으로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으냐, 그리고 과연 이 종목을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아니면 공략을 해야 되느냐, 자, 이런 부분들이 가장 중요하고 궁금하실 텐데, 자, 차근차근 핵심만, 여러분들에게 핵심만 간단하게 딱 전달드리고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간중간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이렇게 개별 종목들 분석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은 궁극적으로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리기 위해서 어떠한 매매법을 가져가야 되는지, 그리고 어떠한 종목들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자, 이런 어떤 숲을 보는 거, 자, 이런 얘기들, 궁극적으로 계좌를 불리기 위한 어떤 방법론, 자, 이런 얘기들도 같이 곁들여서 항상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은, 자, 이 기회라든지 아니면 어떤 힌트, 이런 것들을 많이 얻어 가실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시작과 함께 우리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고, 자, 그 다음에 이따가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은 구독도 한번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 종목에 대해서 아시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자, 이 마이랩, 자, 마이랩이라고 하는, 자, 어떤 의료 에이아이, 자, 의료 에이아이 섹터 이쪽으로 지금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은 자, 의료 에이아이 쪽, 이쪽 계속해서 우리가 장기적으로 수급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고 지금 밑으로 많이 내려와 있는 이런 섹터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밑에서 매집을 해가지고 이제 고개를 들어 올려서 수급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종목들이 하나 둘씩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밑에서 깔아주고 있는 종목들, 매집이 활발하게 이어지고 있는 이런 종목들, 이런 종목들은 우리가 무조건 관심을 가지고 눈여겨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든 아니면 스윙 관점에서든 중장기적으로든 반드시 공략할 수 있는 구간, 그 타이밍이 무조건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이 노을 같은 경우에도 제가 과거에 영상 많이 찍어 드렸었는데, 자, 오늘 어떤 뉴스가 나왔느냐. 자, 제가 다른 영상들에서 이번 주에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있는 게 뭐냐면은, 자, 지금 이번 주는 자, 지티씨 이천이십오, 자, 이천이십오 관련해가지고 이 엔비디아의 개발자들이 참여하고 있는, 개최하고 있는 자, 이런 어떤 신기술들, 자, 특히나 이 에이아이 분야에서 어떠한 얘기가 나올지, 자, 그리고 이 젠슨황, 자, 젠슨황이 기조연설을 하고 계속해서 말을 하는데 어떠한 테마들로 어떻게 수급이 옮겨갈지, 자, 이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모니터링 하면서 우리가 대응을 하고 그 다음에 공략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가장 중요한 행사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자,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노을도 결국 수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엔비디아 에이아이 컨퍼런스, 자, 지티씨에서 발표가 있었는데, 자, 엔비디아가 자, 지난해에도 그렇고, 자, 이 헬스케어 라이프 사이언스, 자, 이 생태계에 자, 에이아이 기술이 지금 접목을 시키고 있는 이 기술력을 계속 확장시켜 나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자궁경부암 진단 에이아이 기술이 바로 이 노을이라는 기업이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행사에서 자, 지티씨 이십오에 참여를 해가지고 에이아이 기반 자궁경부암 진단 솔루션, 자, 마이랩이죠. 자, 요거를 소개를 하는 자, 그런 자리가 있었다. 자, 그러면서 굉장히 반응이 뜨거웠고 오늘 이런 식으로 급등을 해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에이아이라는 게, 자, 결국 우리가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우리 일상생활에 그리고 전 세계 우리 지구상에서 이 에이아이라는 것이 우리 일상을 완전히 뒤덮을 것이라는 거는 누구나 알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에이아이는 자, 모든 분야에서, 자, 어떤 모든 분야, 자, 로봇이라든지 아니면 뭐 자율주행 차도 있고 어떤 이제 의료기기, 의료기기도 있고 이제는 제약바이오 쪽, 자, 제약바이오 쪽도 이제 신약 물질이라든지 어떤 제약을 하는 거, 자, 이런 부분들도 에이아이가 이제 할 수 있는 그 기술력이 계속해서 활성화되고 확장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런 헬스케어 분야, 자, 헬스케어 분야에서도 에이아이가 차지하는 비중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재료가 좋은 건 알겠어. 자, 재료가 좋은 건 알겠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에이아이 헬스케어 분야에서 엮여 있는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단 말이에요. 자, 너무나도 많은데 우리가 이런 것들을 다 공략할 수도 없고, 그리고 이런 것들이 엮인다고 해가지고 모든 것이 다 이렇게 올라가지도 않습니다. 자, 반드시 우리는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된다. 자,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 것이고, 제가 항상 강조 드리는 거, 아무것도 믿지 말고 돈만 믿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말은 뭐냐? 자, 수급을 믿어라. 주 수급을 따라다녀라, 이 얘기예요. 그래서 돈이 어디로 흘러 들어가는지, 어디로 가는지, 자, 이런 부분들, 이런 것만 따라다니면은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그만큼 늘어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결국 이게 무슨 말이냐? 주도 섹터, 자, 주도 섹터, 그리고 주도주, 자, 이 안에서 놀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안에서 놀아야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당연히 늘어나는 것이고, 제가 매일매일 자, 종가 매매라든지 시초가 매매 매일 진행하고 있는 거, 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래서 제 모든 영상에, 제 모든 영상의 후반부, 후반부에는 그날 그날의 시초가 매매에 대한 이 결과, 이 결과 인증을 그대로 시간 다 보여드리면서 라이브로 인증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도 마찬가지예요. 이따가 후반부에 오늘 시초가 드린 거 결과 인증 다 해드릴 텐데, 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자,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여러분들도 무료로 참여를 하실 수 있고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저에게 노크를 해주시면 되겠고, 어떻게 참여를 하는지는 자, 이따가 영상 후반부에 자세하게 인증하면서 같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말 나온 김에 자, 오늘이 이제 삼월 십구일이죠. 자, 삼월 십구일. 자, 오늘도 시초가 매매를 진행을 했죠. 자, 그러면은 오늘 어떤 종목을 드렸는지 자, 그것만 잠깐 확인을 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삼월 십구일입니다. 삼월 십구일. 자, 오늘도 시초가 매매 여지없이 여러분들에게 세 종목 딱 기록해 놨고, 자, 첫 번째 엠오티, 그 다음에 두 번째 비엘팜텍, 자, 세 번째 마지막 종목 대성 하이텍 해가지고 자, 오전 여덟 시 오십육 분 여러분들한테 딱 기록해 놨습니다. 그리고 항상 인증해 드리는 거 이렇게 확실하게 자, 오늘 날짜 자, 삼월 십구일 이렇게 딱 찍히는 거 확인시켜 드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스크린샷 아니라는 거, 자, 포토샵 조작이 아니라는 거 확실하게 이렇게 드래그 해가지고 그대로 다 보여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언제든 말씀드리지만은 자, 영상 후반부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종목들 어떻게 결과가 나오는지 그대로 시간 보여드리면서 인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노크를 하시면 되겠고, 자, 마저 이렇게 보도록 하면은 이 기본적으로 노을이 뭐라고 했냐면, 자, 중저소득급뿐만 아니라 자, 선진국에서도 자, 상위 일 퍼센트, 자, 상위 일 퍼센트에만 집중화된 의료 서비스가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자, 이게 문제고, 기본적으로 사람이 부족하다. 자, 전문 인력들이 좀 부족하고 의료 서비스에 접근하기 어려운 그런 환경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이러한 부분에가 있어가지고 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은 암이라는 거는 자, 초기 발견, 자, 조기 발견, 조기 발견. 자, 초기에 발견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자, 이런 부분들을 앞세워 가지고 이런 진단 분야, 자, 진단 분야에서 이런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을 시키면은 어마어마한 효율적으로, 자, 효율적이고 광범위하게 다수가 이 서비스들을 받을 수 있다. 자, 그래서 조기에만 진단이 되면은 충분히 예방도 가능하고 빨리 치료가 가능한데 이런 시기를 놓쳐서, 자, 시기를 놓쳐서 아쉽게 사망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예요, 전 세계에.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있어가지고 이 암 진단 분야의 의료 에이아이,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기술력, 이런 것들이 앞으로 계속해서 획기적으로 발전해 나갈 것이고 투자가 계속해서 들어올 것이다. 이러한 기대감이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설명드리는 사이에 거의 한 이십 퍼센트까지 지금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종가상으로 이렇게 강력한 모습으로 보인다라고 한다면 더없이 좋은 그런 기준봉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제일 중요한 거, 자, 차트 분석은 이렇게 크게 봐야 된다. 자, 넓혀서, 자, 크게 넓혀서 봐야 되는 이유가 뭐다? 지금의 흐름이라든지 이 상황, 지금의 위치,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누가 봐도 여기가 고점이죠. 누가 봐도 여기가 고점이고 고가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이렇게 내려왔다가 여기에서 의미 있는 지지라인, 자, 의미 있는 가장 큰 지지라인에서 지지를 해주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여주고 있고 이 밑에 구간에서 확실하게 박스권으로 가져가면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실히 알 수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런 거를 차트를 크게 보지 않으면 이런 게 보이지가 않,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차트는 크게 봐야 되는 것이고, 지금 확실하게 매집을 하는 구간에서 거래량, 거래 대금이 크게 터지고 있는 이런 부분들까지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런 것도 한눈에 보이셔야 돼요, 지금. 자, 이게 원래 이런 식으로 삼각 수렴의 형태로 가려고 했었는데 여기에서 지금 이탈이 된 상황이었다. 자, 이탈이 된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서 만약에 다시 이거를 저항 라인들을 다시 돌파를 하면서 올라간다고 하면은 여기에서 원래 올라갔으면은 이런 식으로 올라갈 것이 여기에서 이탈했다가 올라가면은 더욱더 가파르게 힘있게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는 어떤 수십 년 된, 자, 수십 년 된 어떤 차트 분석의 원리 같은 겁니다. 자, 이렇게 삼각 수렴하던 게 이런 식으로 이탈해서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자, 개미들이, 자, 개미들의 손절 물량이 나오게 돼요. 손절 물량들이 나오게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털고 올라가면은 더욱더 세력들이 강력하게 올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자, 분명히 이런 라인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밑에서 올라온 거기 때문에 저항으로 발생할 가능성이 분명히 있고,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앞에는 지금 매물, 자, 매물들이 아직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우리가 좀 아직까지는 보수적으로 봐야 되는 경향이 있고, 무조건 올라간다고 해가지고 여기서 고점 추격 매수하면은 자, 큰일 난다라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내가 지금 물려있다, 이 종목에. 자, 물려있고 아니면은 내가 신규로 좀 들어가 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내가 좀 감으로 매매하는 경향이 있다, 내가 욕심을 부리는 경향이 있다, 그리고 세력들이 막 흔들면은 도대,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내가 좀 경험치가 부족하신 분들, 자, 이런 분들에게는 제가 항상 항상 뭐든지 대응 전략을 가지고 매매를 해야 된다, 이렇게 신신당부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 자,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 가지고 제가 대응 전략 자료를 항상 여러분들에게 작성을 해가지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이 변동성이 굉장히 큰 종목들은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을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날짜, 현재가, 그 다음에 종목이랑 여러분들이 뭐 평단을 알려주시면은 평단까지 자세하게 보고 거기에 맞는 이 매집가와 이 목표가 이런 부분들, 자, 매수 매도 타점들 아주 상세하게 제시를 해드리고요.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이런 포지션, 이 포지션만 명확하게 잡고 계시면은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골라가지고 매매를 하시는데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장문의 글로 코멘트 분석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확실하게 정독을 해보시고 앞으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어떤 식의 멘탈을 가져가야 될지 이 부분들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아주 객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니까 많이들 활용을 해보시고 신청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시가총액이 자 지금 천백억이에요. 지금 천억 정도밖에 안 되는 굉장히 중소형 테마주다. 거의 소형급이죠. 소형. 소형급 테마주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어마어마하게 지금 흔들기가 심합니다. 자, 흔들기가 심하기 때문에 이거 여러분들이 혼자서 하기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는 라이브 텔레그램 정보방 같은 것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이용, 어, 활용해 보실 분들은 언제든지 입장하셔가지고 활용해 보시고, 뭐 이런 거 입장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 뭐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자, 문자로 대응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이런 거는 선택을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제가 제시해드리는 대응 자료 타점도 여러분들의 포지션에 따라서 포지션에 접목을 시켜서 한번 참고를 하면서 매매를 하시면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 열려 있으니까 공일공 오칠사오 팔구팔사 번으로 자, 노을이라고 자, 종목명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입장을 시켜드리거나 아니면 문자로 공유를 드리거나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당연한 얘기지만은 자, 항상 모든 것은 무료로 진행이 된다라는 거, 단 일 원의 대가도 필요가 없다라는 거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간편하게 이 문자를 보내실 수 있는 방법, 그 다음에 원하는 서비스를 신청하실 수 있는 방법 여기 있습니다. 제가 설명란이랑 자, 댓글란에다가 이거를 적어 놓을 테니까 자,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 노란색, 자, 그리고 피씨로 보시는 분들은 이 파란색을 이용해 보시면은 굉장히 간편하게, 아주 간편하게 저에게 메시지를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신청해야 되는 무료 정보방 말고 다른 무료 정보방이 또 따로 있습니다. 자, 거기에는 첫 번째, 자, 종가 매매, 제가 종가 매매 드리는 거, 자, 이거 싹 다 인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영상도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고, 어떤 종목을 드렸는지, 자, 어떤 성과가 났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고, 자, 두 번째, 여러분들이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그런 정보들, 매일 주식을 함에 있어서 필요한 어떤 뉴스들, 자, 이런 것들을 싹 다 정리해가지고 매일매일, 자, 매일매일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무료 정보방 추천주 인증방에 무료로 들어오시면은 기본적으로 그날 어떤 테마들이 이슈가 있었는지, 어떤 종목들이 주도를 하는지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싹 다 정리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뉴스 속보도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그 당일날에 어떤 일정 정보라든지 이슈가 있다, 이런 것도 싹 다 정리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특징주들이 어떤 식으로 왜 상승을 했는지 뉴스 기사까지 싹 다 링크를 걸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드리고, 이렇게 증권사 리포트와 시황 정리까지 한꺼번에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 끝난 뒤에는 이렇게 완벽하게 표로 정리를 해가지고 그날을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드리는 이런 추천주들, 추천주들 어떤 성과가 났는지, 어떤 결과가 났는지 제가 다 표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개별 종목들 제가 추천드렸던 거 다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제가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올려가지고 이 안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 종목을 왜 추천드렸는지, 그리고 진짜로 추천해가지고 수익이 난 게 맞는지 다 인증을 해드리고 있고, 이런 식으로 월별로 다 큰 성과가 났다라는 거 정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정보도 같이 공유를 하시고, 그 다음에 저와의 신뢰도 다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정보를 교환하면서 저와의 신뢰까지도 쌓을 수 있는 수익 인증을 보실 수 있는 채널, 자, 여기 세 번째 이 초록색 원, 이거를 클릭을 딱 한번 하시면 여러분들이 이 채널에 입장하실 수가 바로 있습니다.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자, 여러분들 계좌, 여러분들 계좌를 이 우상향 시키는데 큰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 어떤 진단이 필요한 종목이 있으시면은 자, 이렇게 차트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자로 여러분들이 종목명, 그 다음에 평단이라든지 어떤 비중 이런 거 같이 여러분들이 문자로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이 위에 링크 무료 정보방에다가 분석해서 무료로 올려드리기 때문에 많이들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자, 제가 항상 마지막으로 뭘 한다 그랬죠? 자, 마지막으로 매일매일 그날의 시초가 매매, 자, 시초가 매매에 대한 이 결과 인증, 자, 결과 인증을 그대로 생 라이브로 시간 다 보여드리면서 인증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매일 진행을 하고 있고, 자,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욕심 부리지 말고 딱 기준에 맞게 분할 매도로 빨리 수익 내고 퇴근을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만 하는 겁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자, 어떠한 강요도 없고 모든 것은 자유다. 그리고 제 종목 받으셔야 여러분들이 대박 납니다. 자, 이딴 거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광고도 아니고 어떠한 홍보도 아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 종목 받아가지고 만약에 대박이 난다, 저한테 떨어지는 떡고물 단 일 원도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만 저에게 이렇게 노크를 해주시면 되겠고, 자, 입장이라고, 자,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첫 번째 종목, 자, 첫 번째 종목부터 어떤 성과가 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비엘팜텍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구 점 팔 퍼센트, 약 십 퍼센트 정도 갭 띄우고 이십육 퍼센트까지 약 십칠 퍼센트죠? 자, 십칠 퍼센트, 십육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내줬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봉상으로 이렇게 열 시 사십사 분, 오전 열 시 사십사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자, 두 번째 엠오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엠오티 이렇게 사 점 칠 퍼센트 띄운 다음에 이십 퍼센트까지 약 십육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내줬습니다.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시초가 매매 항상 그대로 빨리빨리 수익 줄 때 빠져나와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전장 시작하자마자 이 파동을 이용해가지고 우리가 파동을 먹고 나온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점 욕심낸다, 자, 순식간에 윗꼬리 이렇게 물릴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 보겠습니다. 자, 대성 하이텍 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 자, 일 점 육 퍼센트 시작해가지고 십팔 점 육 퍼센트, 자, 십칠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내줬습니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죠. 윗꼬리 길게 달렸죠. 자, 그래서 수익 구간을 아무리 여러분들 많이 만족하게 매일매일 내드려도 욕심 부리면은 이거를 못 먹는다라는 거예요. 딱 욕심 부리지 말고 빨리빨리 알아서 분할 매도 여러분들 그릇에 맞게 수익 내고 챙겨 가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인증을 해드려 봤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자, 욕심 부리지 마셔라. 욕심 부리지 마시고 조금 조금씩이라도 분할 매수 해가지고, 분할 매도 해가지고 수익 매일매일 조금씩 내셔가지고 지금 여러분들 계좌에 있는 그런 암덩어리들 조금 조금씩이라도 쳐내시는 것이 계좌를 살리는, 자, 복구를 하는, 우상향을 시키는 가장 좋은, 가장 빠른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의 의지, 자, 그리고 여러분들의 관심만 있으시면은, 자, 언제든지 참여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시초가 매일매일 진행하고 있고 종가 같은 경우에도 좋은 종목, 좋은 타점 나오면은 여지없이 항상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인증해드리고 있는 그 무료 정보방 소개해드렸으니까 자, 들어오셔가지고 확인이 필요하다 언제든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추천 날짜, 그 다음에 스크린샷 조작 아니라는 거 인증 확실하게 해드리고 있고, 자, 추천 근거 종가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제시를 해드린다. 그리고 모든 것이 다 여러분들의 의지만 있으면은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 자, 문자로 입장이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도 꾸준하게 매일매일 조금이나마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계속해서 가져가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자, 우리 아직까지도 좋아요 아니면은 구독 안 해주셨으면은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자, 마지막까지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무조건 앞으로 성공을 하실 거다, 성공을 하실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